잠깐만.
왜?
이거 얼려놔야지.
엄마 엄마 누나 나한테 일로 와.
엄마 이거 때리고 도망쳐.
그거 언니.
방금 카메라에 다 찍혔어.
언니. 어, 카메라가.
아니야, 못 찍혔어. 카메라 안 찍혔어. 그 바나나 케이크 내 거라며.
근데 누나가 누나가 먹으려고 그러잖아.
누나 안 먹어 그거.
그럼 나 줘. 아니 넌 줘. 엄마 누나 내 거 가져가고 안 돌려줘. 그래서 엄마가 주려고 했는데.
얘네가 열다섯 살인지 다섯 살인지 진짜. 오늘은 십이월 말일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가 오늘 애들은 할머니 집에 가게 됐어요. 어쩌다 보니 겨울방학이 삼 주밖에 안 되니까 애들이 할머니 집에 갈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날짜를 잡다 보니 연말이더라고요. 그 애들이 또 새해를 할머니 집에서 보내면 재밌나 봐요. 저희는 딱 뭐 종만 치고 그런 거만 보고 자는데 할머니 집은 뭔가를 하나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밤을 새는 건지 뭔지 알 길이 없고.
아, 안 되거든?
야, 밤 새지?
안 돼.
어쨌든 거기서 연말을 보내면 좋대요. 그래서 마침 저희는 호캉스를 갑니다. 이게 내가 손을 들기가 힘들어요. 도와줘. 도와줘. 하나만 들어줘. <laughs> 하나만 들어줘. 여기 여기 여기. 어? 햇빛은 엄청 뜨거운데. 야, 문, 문 닫았어?
뭐 이렇게 늦게 와요?
뭐 이렇게 미리 앉아있어요?
참나.
<laughs> 우리 한겨울에도 추워 죽겠는데 아아 마시고. 한국인들이 그렇다며?
속이 너무 안 좋아.
멀미하셨어요?
어.
맥북은 왜 자꾸 챙기는 거야?
왜?
숙제도 안 할 거면서.
너, 아니, 하거든. 근데 멀미가 나.
<laughs> 쟤도 바로 눕네.
네, 제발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어디로 가야 돼?
아니, 저 여기 처음 와봤는데
어, 저기 파킹. 어떻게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가는 거야?
여기다 여기다 씁시다. F에다가.
달이 보여. 아직 달 뜰 때 아닌데.
저 저거 아까부터 봤는데.
어, 달 맞아 저거? 달 맞잖아.
저 해겠어요, 저게?
어!
저게 해겠냐고요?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나 있냐고요, 오늘.
아니면 저게 토성이겠어요? 예?
왜 이래?
저렇게 큰 게?
<laughs> 말도 안 되게 추워. 장난 아니야. 산타와에서 오른쪽으로. 여긴 뭐 하는 데야? 밥 먹는 데인가? 밥 먹는 데.
일단은 우리가 여기를 한 이유가 돌아다니지 않고 호텔에서 한 군데에서 조금 좀 쉬는 개념으로 하려고 지금 여기를 한 거거든요.
맞아. 추워. 너무 추워. 못 돌아다녀.
예.
와, 뭐 은행도 있어. 호텔 안에. 여기 스벅이 있어.
그러니까
<laughs> 약국? 오이씨.
여기 살아도 되겠다.
그러니까. 어, 뷔페 먹자, 이따가.
아이고.
나는 호텔 아니라서 되게 비쌀 줄 알았는데 안 비싸요. 그냥 진짜 다 편의점 가격이에요. 이거 뭐냐고, 우리 술 잘 안 먹었었는데 진짜 숙취해소제를 달고 다니고.
이럴 때 마시지 언제 마시겠어요?
이럴 때 요즘 맨날 마신다. 씨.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뭐.
여기 당겨주세요.
아, 여기야? 당기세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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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정신이 없구만. 평평해 보이지만 오르막길이에요. 일로 가는 거 맞겠지?
야, 엘리베이터가 이런 것도 있어. 야, 세상 많이 좋아졌다.
공기청정기. 야, 엄마야. 우와, 이거다.
해봅시다.
오!
야, 우리 여기에서 이틀 동안 묵을 집입니다.
좋은데? 어, 와, 와인잔도 이렇게 걸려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욕실이에요. 욕실이, 어, 여기 잠깐만, 어떻게 들어가? 음. 그리고 여기는 샤워하는 데겠죠?
여기 무슨 view라고요?
무슨 view는 몰라.
공장 view예요 지금 여기.
여기 공장이 어딨어?
봐봐요.
이거 공장 아니고 인스파이어 건물이야, 여기.
그러니까 공장 딱 그 공장 같은 그거잖아요 지금. 아, view가 안 좋네. 아니 지금 해가 지금 졌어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있으실 거면 얘 왜 왔어요? 집에 계시지?
아니, 나 뷔페 가고 싶었거든.
예. 예.
근데 예약이 다 만석이래.
그거 어떻게 해요? 뷔페는 그럼 못한다 치더라도 밥 먹고 바깥에 구경도 좀 하고.
뷔페 말고 나는 연말이라 오빠랑 분위기도 내고 그 식당에서 와인도 한 잔 고급지게 이렇게 하려고 그랬다?
예. 예.
근데 모든 식당이 다 예약 마감이야.
모든 식당이?
아니, 푸드코트 빼고. 여기 호텔의 식당 있잖아. 고급진 식당. 아, 여기 뭔가 했더니 오빠. 내가 아까 전에 그렇게 먹고 싶어 하던 뷔페. 다들 줄 서, 예약을 했는데도 이렇게 줄을 서.
빨리 먹으려고. 한국 사람 빨리 먹고 또 빨리 딴 것도 막 하고 그래야 되거든.
아, 아씨. 나도 좀 껴서 들어가면 안 되나?
이런 데 봐봐. 이런 데 예뻐요. 잘해놔.
아, 나도 껴서 들어가고 싶은데 이런 거 말고.
응, 그죠?
나 이런 거 별로 안 예뻐. 사진 찍어줄까?
아니에요. 됐어요. 갑시다.
오빠, 오빠랑 나랑 둘 다 티야, 이제는. 이제는 저거 아니야.
네, 일로 갑시다. 일로.
오빠, 여기도 뭔가 줄 서 있는데요?
아, 뭔가 화려하긴 하다.
뭐 딱히
아니에요. 그래, 훌륭했어요.
뭔가 감동 막 웅장 뭐 아무튼 예, 그래요.
아니에요. 최고였어요. 저는. 인생 최고의 경험이었습니다. 최고였어요. 하나, 둘, 됐다.
아니, 저희 지나가다가 그냥 식당 가서 물어봤는데 여기는 된대요, 입장이.
네.
여기 중식당.
근데, 근데 일단은 저희가 이게 와인 해가지고 했는데 중국 와인이 있거든요.
응. 중 처음 먹어보는 거야. 아, 지금 병을 보여드릴까?
요거예요. 어.
이게 처음 보는 중국 와인.
네.
여기, 여기밖에 안 판다 그랬나?
맞아요. 여기밖에 안 판대요.
어.
그래가지고 중국 와인을 한번 시켜봤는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어떤지.
향은 너무 좋아. 난 괜찮아. 엄청 맛있고 그건 모르겠는데 되게 아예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아,
난 괜찮은데?
저는 와인 맛을 몰라요. 근데 그냥 와인 맛이에요.
<laughs> 와, 향 장난 아니다 이거 야채.
어.
우리 완전 좋아하지.
어? 큰일 날 뻔했어. 음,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여기 다 떨어질 뻔했어. 야, 카메라 찍힌 것 같은데. 와, 대박.
찍혔어. 어, 야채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오빠 장난.
야, 안 쳤어?
어, 안 튀었어. <gasps> 야채 너무 맛있어.
와, 이거 향이 장난 아니네.
와, 향 자체가 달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다.
야, 이건
맛있다.
거기서 먹었던 거.
이거 잘못 시켰어 우리. 뭐 전에 우리 시켜놓고, 아, 커다란 백화점 아니고 미드밸리에서 그때 마라 소스 냄새 똑같네.
그러니까 그 백화점.
이게 라족이라고?
그러니까 그거 같네.
이거 아닐 텐데.
그거네. 이거 딱 보니까 그거야.
아, 탕수육 시킬걸.
그나마 맛있어. 응. 그럼 어떻게 먹어야지. 응.
응.
자, 이거 아니 고급진데?
자, 비벼봐 오빠. 고급지다고?
응, 왠지 좀 고급져.
와우. 아, 맞다. 이따가 여기서 그 어반자카파?
응. 응.
맞지? 어반자카파가 그거 해준대요. 제아의 그거. 종이 아니고 카운트다운? 응. 공연도 하나 그럼?
모르겠어, 난.
어, 편의점이 여기 씨유인데 씨유가 이렇게 좋아. 작은 거 하나.
야, 새우탕 먹어.
새우탕?
응.
큰 거?
새우탕.
큰 거 다 먹을 수 있어?
응, 먹을 수 있어. 너도 먹을 거잖아.
위글위글도 있어. 이거 진짜 예쁜데 여기.
아니, 여기는 솔직히 막상 입, 입기는 조금 좀 부담스러운데 예쁘긴 한데?
어. 아니 근데 소품 같은 게 되게 많아.
나는 Wiggle Wiggle 하면은 그거 생각나.
뭐?
팝송 중에 Wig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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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ggle.
<laughs> 그거 할 줄 알았다 내가.
나 그거 생각나. 이게 지금 좀 있으면은 새해거든요. 이게 내가 앞전에 전화는 다 돌렸는데 아주 중요한 사람한테 전화를 못했어. 음.
한 삼십 분째 이러고 전화만 계속 돌리고 있어 이 사람.
아니 그럼요. 몇 시, 몇 시간 몇 시간 있으면은 새해거든요.
네, 하세요 하세요.
네. 전화를 안 받네.
응?
전화를 안 받아.
어?
어, 나리나!
응.
이제 몇 시간 있으면 새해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그러니까 너무 왜 안 하세요?
세뱃돈.
아, 세뱃돈. 아니, 그러니까 왜 전화를 미리 안 하세요?
아,
세뱃돈 날라갔잖아요.
아니야.
제가 먼저 전화 드렸잖아요. 일단은요, 제가 또 중요한 사람한테 전화를 드려야 되니까요.
응.
일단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아빠.
예.
다린이한테 지금 전화하면 안 돼.
왜요?
과외 중이야.
아,
아, 과외 중이에요?
응. 나는, 나는 그거 제아의 정 치고 나서 하려 했는데, 엄마한테.
예. 아, 그랬구나.
못 들은 걸로 해, 그럼.
어, 알았어. 그럼 없던 걸로 할게. 아빠도 모르는 척하고. 어?
어, 어,
어, 알았어. 어, 전화 끊어.
어.
어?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진짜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예, 예, 하세요.
어, 진짜 중요한 사람.
다린이 가해 중이래잖아.
다린이, 다린이 과외 중간 됐고요.
그럼 누구지? 나 이제 이쯤 되면 궁금한데?
네. 전화하면 돼요?
예, 하세요.
네, 자.
아, 진짜. 왜? 끊으라고.
여보세요? 왜 끊어! 새해 복 많이 받아.
알겠어요.
사랑해. 고마워. 육 분입니다, 지금.
어, 지금 사람들이 저쪽으로 막 가고 있어.
십사 분 남았어요, 십사 분. 뭐, 저기, 그, 그거 하더라고.
이미 노래하네.
아, 오, 뭐야.
그 노래 하네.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좀 있으면 열두 시예요. 지금 보면은요, 오십이 분이에요.
이제 약 이십 초가량이 남았습니다. 십,
다, 다 같이 카운트다운 해주시는 거죠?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십부터 같이 외치겠습니다. 네. 이제 준비해 주시고 함께 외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나린이 바로 전화 왔어, 오빠.
어반자카파였.
나린, 나린이 전화, 전화, 전화.
어? 어, 그러니까.
나린아. 아, 고마워. 우리 가자. 어. 오늘 왜 사람이 더 많지, 오빠?
그러니까 오늘 또
어제, 어제보다 없을 줄 알았는데?
희한하네.
희한하네, 새해부터. 아니, 저희가 여기 방을 여기어때 특가로 예약을 했거든요. 여기어때 광고 아니고요. 특가로 저렇게 가-, 방도 되게 싼데 패키지로 짱랜드랑 여기 스플래시 머시기? 아무튼 수영장 워터파크랑 키즈 카페까지 포함이 된 거였어요. 근데 우리는 둘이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서.
엄청 맛있어 보여요.
먹어도 돼, 오빠 먹어.
아니?
요거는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네. 믹스커피 할인 쿠폰은? 아니 아니 주고.
아니요, 먼저 드세요, 먼저 드세요. 야, 이게 파스타가 고급져. 딱 봐도 맛있어 보여. 맛있죠?
맛있어, 매콤해. 자기 가게가 어딘지 몰라. 찾고 있어요. 가게 봐놓지도 않고 키오스크에 주문 먼저 했어. 아닌 것 같은데? 아, 오빠답다, 오빠다워.
자, 에?
열어줘, 열어봐요.
야, 은행.
아, 대박. 저렇게 많이 들어가는 게 난 너무 신기하다. 맛있다?
먹어요.
아니, 안 먹을래. 되게 신기한 게 오빠 여기 올리브영 앞에 있는 소파에는 다 남자들만 앉아있다?
네.
<laughs> 와이프들 다 화장품 사러 가고서.
힘들어. 힘들고, 힘들어가지고 이제 앉아있는 거야.
어. 아! 창피해? 창피해? 창피해?
빨리 타요!
아니야, 안 타고 싶어졌어.
에?
안 타고 싶어졌어.
왜요?
창피하다며.
안 창피해 아니야.
어, 빨리 와. 아니야, 안 타. 나 안 탈래, 안 타. 이거 누구 주자.
어, 와줘요.
누구 주자. 어? 청소했어? 잠깐, 제일 먼저, 이거 먼저.
자, 확인해보세요. 안 가.
안 돼. 안 되잖아. 어?
뜨잖아.
되네, 이제. 고쳤네. 아니, 어저께 요거 지금 저 거울 있잖아요. 저 밝은 게 어찌 어떤 거야? 이게 안 꺼지는 거예요. 아무리 눌러도 버튼을. 마스터를 눌러도 안 꺼지고 막 저 카드를 빼도 쟤만 안 꺼져요. 그래서 뭐지? 티셔츠로 눈 이렇게 가리고 자고 막 새벽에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고쳐달라고 했는데 오늘 고쳐주셨네요. 안 되면 방을 바꿔주신다 했는데.
이렇게 누워있을 때가 제일 편하다.
그러니까. 아, 저 커피 마시고요.
누우세요, 누우세요.
누워서 어떻게 마셔?
커피 드세요. 아.